넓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자. 자, <clears throat> 그냥 뭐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길이를 만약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X였다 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요 놈을 이용해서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을까? 구해봐.
구해요?
구해봐.
못할 것 같아요.
그래? <laughs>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 그리고 요 높이를 내가 편의상 H라고 둘게. 자, 그러면 sin X는 어떻게? A분의 H잖아. 맞나? 그럼 H는 뭐하고 같아? A sin X와 같네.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니까 나누기 2부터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B 곱하기 A sin X. 삼각형의 넓이겠네. 파란색이 높이, 요거 밑변 2분의 1. 됐나? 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으로 넓이 구할 수 있겠네. 2분의 1 곱하기 두 변 길이, 바로 외우자. 곱하기 사인 끼인 각으로 구할 거야. 됐나? 자, 그러면 만약에 삼각형이 둔각이야. 그리고 이거 AB라고 주어졌네. 여기 X야. 아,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할까? 그러면 이걸 높이 자체가 밑변이 요 놈이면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 요 길이가 높이잖아. 맞지? 그러면 각을 X를 이용해, 요 각을 이용해, 외각을 이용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X각이 둔각이었다. 그럼 요 각은 어떻게 구해? 180도에서 X를 뺀 걸로 구하겠네? 그게 높이가 만들어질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둔각일 때는 2분의 1 AB에다가 사인 180도에서 요 끼인 각을 빼주면 돼. 둔각일 때는 180도에서 빼주자라는 거. 됐나? 그냥 사용할 때는 예각일 때, 둔각이면 180도에서 빼줄 거야. 자, 그러면 어떤 평행사변형이 있었다.
요 길이가 A, B, X였어. 그러면 여기 삼각형 넓이, 요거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2분의 1 AB sin X로 구할 거야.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삼각형이랑 여기 삼각형이 넓이가 같지? 곱하기 2 해줘야겠네. 평행사변형은 그냥 AB sin X로 구할 수 있겠네. 됐나? 넓이 좀 간단하지? 그럼 만약에 평행사변형도 여기 X, 여기가 둔각이면 어떡해? 만약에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A, B, 여기가 X면 어떡해? 똑같지 뭐. 180도에서 빼주면 되지 X. 그 이유는 또 이렇게 봐도 돼. 높이 구할 때 원래 이쪽으로 외곽을 사용할 거니까. 혹은 여기는 180-x지. 여기가 A잖아. 여기가 B네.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을 이쪽 보고 사용해도 되잖아. 두 변 곱한 거에다가 사인 요거 하고 똑같잖아. 어차피 180에서 빼주면 됩니다. 둔각이면. 그래서 삼각형과 평행사변형 이제 하야 이런 거 한번 볼까? 야야야. 두 대각선과 두 대각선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 뭘 어떻게 해버릴 거냐면 요 점을 지나면서 얘랑 평행하게 선을 그을 거야. 또 요 점을 지나면서 평행하게, 또 AC와 평행하게, 평행하게. 그러면 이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이야? 평행사변형. 얘 두 개 평행하고 빨간 거 두 개 평행할 거니까. 자, 그러면 요 길이는 뭐하고 같아? BD 길이와 같으니까 얘가 B겠네? 요 길이 AC, A, 요거 A. 여기가 X각이면 여기고 여기 X각. 그럼 이 평행사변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 아까 어떻게? AB 사인 끼인 각. 됐나? 자, 그런데 이제 뭘 볼 거냐면 얘 요렇게 요렇게 나누어서 보면 평행사변형 넓이 요거 반이지. 이쪽도 넓이 반, 이쪽도 반, 이쪽도 반이네. 어? 그러면 전체 이 평행사변형 넓이에다가 뭐 해주면 2분의 1만 붙여주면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올 텐데. 됐나? 자, 그러면 어떤 사각형의 두 대각선 길이와 그 끼인 각이 주어졌다면 2분의 1 AB 사인 끼인 각으로 해주면 됩니다. 끼인 각이라고 하는 그 이루는 각을 얘기하는 거야. 공식이 지금 하나밖에 없지? 아, 두 개밖에 없지? 그냥 AB 사인 X를 구하는지 아니면 2분의 1 AB 사인 X를 구하는지. 됐나?
둔각이면 뭐 한다고? 역시 180도에서 빼주면 돼. 감동. 아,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볼카나. 뭐야? 왜 갑자기 뭐? 왜 갑자기 코를 풀고 그래? 자, 뭔데?
아,
자, 여기가 45도, 여기가 5. 이 길이 몰라. 편의상 A라고 둘까? 그럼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A 곱하기 사인 45도. 얼마? 너 계속 이름 외우라 했지?
아이,
이름 깐다?
음, 루트 3?
얼마야?
2분의 루트 2. 아,
외워라. 그게 10루트 2더라. 그럼 얘 계산하면 4분의 5 루트 2. A가 10 루트 2. 이항시켜버릴까? 10 루트 2 곱하기 5 루트 2분의 4. 약분 BC 길이는 8이다. 이렇게 되겠지? 얘는 2분의 1 곱하기 3 루트 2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떼댕 한 개, 그게 넓이 12가 된대요. 이거 8이 왜 이렇게 생겼냐? 됐나? 그럼 얘는 약분 착착 해가지고 12 루트 2 곱하기 사인 한 개 12 나눠버리면 사인 네모가 나누면 12 약분하고 루트 2분의 1, 2분의 루트 2란 말이야. 사인 얼마가 2분의 루트 2야?
60.
45도라고 얘기했잖아.
아니, 아니, 45.
45도라고. 봐, 얘가 힌트 주잖아. 이렇게 고개 꺾어서 이렇게 45도 이렇게.
뭐가요?
아, 니 아까 고개 각도 이거였잖아. <laughs> 아, 비켜라 이거야? <laughs> 45도면 되는데 문제는 얘가 둔각이야. 둔각이다라고 하면 뭐 어떻게? 180에서 뺀 거란 말이야. 바깥이 여기가 45도였던 거야. 여기 몇 도겠어?
135도 이렇게 됐겠지. 중3이 뺄셈 한번 성공했다고 이렇게 좋아한다. 야! <laughs> 축하해! 암상 개빨라. 자, 그 다음 얘는 아, 삐졌다, 삐졌다. 어떻게 구할래?
그, 그, 이렇게
그 뭐? 뭐?
그, 선
뭐, 어떻게? 그 뭐와 뭐?
D랑 B.
그래. DB 딱 연결하면 되지. DB 연결하면 뭐가 보여?
중간.
아니지. 손해보험. 자, 그래서 우리가 <laughs> 삼각형 요렇게, 이거 광고 아닙니다. <laughs> 자, 요 삼각형 두 개예요. 그럼 하면 되지. 자, 요 삼각형 그럼 어떻게 구해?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사인
60.
왜? 0.2초 빨랐나? 자, 이쪽 삼각형은 2분의 1 곱하기 2 루트 3 곱하기 2 루트 3 곱하기 사인 60. 사인 60이 얼마야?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얘 약분 착착착착 루트 3. 요거 넓이는 빨간색 루트 3. 얘는 착착착착 루트 3 루트 3 루트 3 곱하면 얼마게?
3, 3.
구라. 그 이거 넓이 이거 넓이 더하면 되겠지? 이거 합하면 얼마게? 우와, 빨라! 그래서 사각형 넓이 4 루트 3 이렇게 됐을 겁니다. 자, CD 길이 구해라. CD 길이를 만약에 편의상 X라고 둔다면 요놈 길이도 X가 되겠지. 여기가 135도면 여기가 45도가 됐겠지. 평행사변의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AB 6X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한 개 넓이 12 루트 2 이렇게 됐어. 약분 탁탁 하니까 어떻게? 3 루트 2x가 12 루트 2래. X는 놀랍게도 얼마? 봐, 딴 생각하다 걸렸다.
아니, 아니. 아니, 저 3분의 루트 2 분의 12분의 루트 2.
그러니까 말해봐. 기다려줄게.
아니에요?
아, 맞아.
뭘 더 기다려요?
답을 얘기해야지.
아, 3 3분의 2 12.
기다리고 있어.
4.
그래. 야, 4, 3, 12! 네가 얘기한 거 마치 이런 느낌이야. 자, 3의 12제곱 마이너스 6의 제곱 플러스 7 마이너스 1이 얼마야? 그랬더니 아, 이것은 3의 12제곱 마이너스 6의 제곱 플러스 7 마이너스 1이에요. 우와, 이게 뭔 소리야. 계산을 해라 그랬더니 그걸 그대로 대뱉으면. 그래서 응? 뭐야? 아, 요거 넓이 구하래 또. 아, 이젠 또 이게 나왔잖아. 얘 길이가 7, 얘 길이가 8. 그러면 사각형 넓이 어떻게? 2분의 1 곱하기 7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요각. 합하면 120. 그럼 여기는 60. 사인 60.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3은.
4. 14 루트 3이 넓이가 될 거다. 수시로 계속 물어볼 거예요. 지쳐 쓰러질 때까지. 그래서 과제는 <laughs> 까지 해오시면 되겠습니다.